어, 형원 형이다. 오늘 주헌이 주사위 육이네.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것처럼. 근데 진짜 어제 봤었을 때 형 진짜 주사위 육이었어. 다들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더 멋있어진 것 같아, 우리 멤버들은. 음. 보조개에 낑기고 싶다. 형 뭐해? 자기야, 뭐하는데? 아, 보조개에 낑기고 싶다. 이거 약간 살짝, 아, 살짝 너무 진실되게 좀 부탁해, 부탁드릴게요, 형원씨. 자기야, 좀 우리 원래 하던 대로 하자. 어. 보조개 구경. 입술이 번지르르하네. <laughs>